어, 이차 함수가 이렇게 있는데 K 값에 관계없이 그러면 요 말은 우리가 수학에서 무엇에 어떻게 해석해요? K에 대한 항등식, 이렇게 K에 대한 항등식. 자, 그러니까 K에다가 아무거나 넣더라도 상관없이 이거 완전 저기 중근이 돼야 된다고. X축에 항상 접한다. 이건 뭐야? 접한다라는 건 근이 한 개. 접한다. 근이 한 개. 이 말은 뭐라고? D가 영이죠. 그러니까 우선 이게, 이게 성립돼야 돼. 그래서 여기 짝수 공식 써서 사분의 D는 이게 반이 마이너스 A잖아. 그지? 요거 제곱하면 A제곱 마이너스 A, 여기 이차항 계수 일이고 요 뒤에 X 안 들어간 거 그대로 다 쓸 거야. 그러니까 에이케이 마이너스 이케이 마이너스 B는 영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런데 이것이, 이것이 어떻게 된다 그래서 K에 관계없이, K에 관계없이 성립하는 거야. 그러면 K에 대한 항등식이면 K에 관해서 내림차순 정리하는 거야. 그러니까 K를 묶어내세요. 이렇게. K가 있는 거 묶어내. 그러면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 K 없는 거 A제곱 마이너스 B equal 영. 이게 K한테 아무거나 막 주더라도 상관없이 무조건 영 된대잖아. 이렇게. 그럼 너 영이라야지. 너도 영이고. 그래야 K를 아무거나 막 줘도 영 되지. 그러니까 여기 A가 얼마다? 마이너스 이. 그래야 플러스 이 돼서 영 되죠. 그죠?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이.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이면 사고 이것도 영 돼줘야 되니까 B는 사. 그 둘이 더하면 이가 되겠네요.